동백동산은 선흘 사람들이 없어서는 안 되고 요 부락 주민들도 어 제일 중요한 게 동백동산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어 이제는 에, 다른 데는 다 개발들이 되어버리고 유일하게 남은 에, 동백동산이 에, 제일 중요하고 우리가 보존 않으면은 안 될 그러한 에, 중요한 곳이기도 합니다. 이 동백동산은 우리가 얘기하는 참나무들, 에, 아무, 저, 아무 어, 것이라도 쓸 수 있는 아주 좋은 나무들이기 때문에, 에, 그리고 또 큰 비가 와도 큰 바람이 불어도 어, 끄떡없이 여기서 다 어, 여기 저 소화시켜주고 큰, 큰 물이 와도 여기에 다 에, 저장했다가 아, 고운 물로 어, 저기 내보내면 우리는 그것을 어머니 젖마냥 받아먹는 아주 좋은 숲이기도 하고, 또 여러분들이 에, 삶에 지치거나 마음에 에, 지치는 몸과 마음이 지쳐도 어, 와서 여기 와서 어, 시원히 놀다 가면은 에, 몸과 마음이 건강하고 편안하고 삶에 행복하리라 믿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많이 오시고 어, 즐거운 건강한 그런 시간도 되시고 어, 생활해 주시면 행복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laughs>